This is so lovely. 와, 이 칼 진짜 예쁘다.
왜?
과장님? 와, 승태.
아, 말년 말년.
우와!
야, 내.
말려!
병장 3차 가지 지금.
얘 잘 모르겠어요.
누가 이렇게 늠름하게 들어오래.
왜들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 충성을 해줘야 되지.
너를 기다린 사람한테 인사할 거야?
늠름해졌는데?
그래, 나 이제
선물이야, 오빠.
너 지금 저녁 신고 연습했어? 저녁 신고?
저 일요일날 저녁 해가지고 그거 없어요.
이모랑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진짜 엄마 같다.
<laughs> 아이 속상해.
<laughs> 왜?
이게 뭐야 이게.
방금 막 왔어.
아이 진짜 이씨.
야, 네 자태가 뭐야? 어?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양말 뭐야?
쟤도 FM 군인이어가지고.
되게 좋아하네 그런 거.
이 집은 왜 집주인은 없고 다 이게 타인만 있는 거야?
아, 손태야 설거지 좀 해주라. 아, 너무 많다.
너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어?
여드름 커졌어.
진짜 너무 많다 진짜.
야, 얼굴 왜 저렇게 된 거야?
진짜 미친놈들인가?
오늘 사왔어. 오빠 먹으라.
안 그래도 먹고 싶어서.
<laughs> 이거 왜 버려?
<laughs> 오세요.
이게 내 거다 이거.
반응 봐봐.
이게 가다 버려! 가다 버려! 누가 선 있는 거 써? 가다 버려!
야, 나 줘.
야, 안 돼! 아이, 야, 밟지 마!
더러워.
더러워.
분해는 조립의 역순.
빨리 오픈해봐. 언박싱 해야지.
빨리 빡시네.
이랬는데 다들 노력해가지고 이거까지 한 거 아니지? 안에 막
힘들었어.
다른 거 들어있는 거 아니지?
정력전 가가지고.
아, 진짜 설거지 거리 만드네 또.
어우, 쌍또라이.
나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승태야, 근데 너도 돈 같이 내야 돼.
내야 돼.
맞아.
아, 네.
38,000원 내야 돼.
아.
38,000원치만 고마워.
이거 우리 인원수 N빵 했어.
종길이 형이 45,000원 너무 많대.
와.
어머, 에그다.
오픈! 승태야, 얼른 블루투스랑 연결해.
어, 아이로봇이다. 어, 특전사 같아.
블루투스 연결해볼게요.
특전사 같아.
어, 진짜 아저씨 같다.
뛰어봐, 뛰어봐. 떨어지는지. 운동하는 사람 다 끼고 있는 거 알지? <laughs>
야, 내 이름이 바로 입력됐어.
왜?
야, 너도 이제 인싸다.
아싸. 노래는 제가 듣고 싶은 거 들어도 되죠?
아, 혼자 들으세요. 어차피 들리지도 않아요.
저 노래는 코요태 시련 들을게요.
나 이거 언제 다 하냐?
나 이거 불평이 많아.
나와? 잘 나와? 지금도 끊는 중이야?
야, 이걸
너 <laughs>
또 산 거야? <laughs> 짰어?
이번 휴가 때 빼지 말고 있어. 어차피.
진짜 이제야 울어. 이제 울어.
<laughs> 내 귀가 이런 호강을.
그만 좀 해라. <laughs> 지친다 이제. 표정 만들어내는 것도. 이거 진짜 좋아. 어떡해.
어떡하기?
어떻게 좋은지 설명해봐.
그 정도는 아닌데.
기존에 선 있는 것과 뭐가 다른지.
제가 운동해보고 하면 안 될까? 이거 근데 진짜 좋다. 근데 이거 지금 충전해야 돼? 이 충전기도 같이 줘?
아니, 안 줘.
뭐야? 진짜?
응.
진짜로?
응.
밑에 있는데?
아 뭐야.
걸렸네?
아씨 깜짝. 야 근데 왜 뒤에는 안 줘?
내가 먹을래.
충전기 같이 들어있어.
행복해.
오빠 이거 진짜야. 이것만 먹어.
항복해?
행복해.
그럼 빨리 짜파게티 끓여줘.
행복해.
군대 군인이 끓여주는 거 먹고 싶어. 아, 파게티 빨리 물 올려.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기다려봐. 아 더워.
끝이야?
응. 이제 이거 먹는 거 하는 거야? 쇼.